제가 재밌는 게 세상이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예, 유튜브 그죠?
네.
미경 씨도 유튜브 요즘 하죠?
아, 그렇죠. 팬이죠.
팬이죠?
<laughs> 예.
미경 씨도 백미경 치면은 여기 노래가 뭐 조회수도 많더라고요.
네.
사랑은 하나다 뭐 이런 노래도 있고.
예, 맞습니다.
나중에 임진강 노래도 저 들려드릴 텐데, 이 백미경 씨는 지금 KBS, MBC 그리고 이제 특히 그 채널의 이만갑 이제 만나러 갑니다 통해서 많이 얼굴이 알려졌죠. 예, 자세히 뜯어보시면 <laughs> 여러분 오늘 하나 이것만 딱 생각하시면 이 인사동하고 가장 관련 있는 인물이 조선의 22대 왕, 우리 그 영화 많이 되는 정조입니다. 올해가 신해년이잖아요.
예. 네.
돼지띠.
네.
1700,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역사학도입니다. 예, 고대 사학과 출신인데 1792년에 정조대왕이 신해 통공이라 그럽니다. 신해 통공. 신해 통공이란 게 뭐냐면 그때가 이제 돼지해였는데 정조대왕이 이 백성들이 사는 걸 보니까 여기 그러니까 정조대왕은 조선에서 아마 가장 그 미복을 하고 그냥 일반 왕이 왕복을 왕옷을 안 입고 저녁이나 이제 어느 때 그냥 일반 그 한복을 입고 그냥 양반처럼 이렇게 쓰고 나오는 거야.
예.
그래서 이제 기생집에도 가보고, 예, 이렇게 이제 이 시장판에도 가보고 투전판도 이렇게 왕이 보고 이러는 거야. 그야 드라마처럼.
예.
그걸 가장 많이 한 사람이 정조대왕이다. 정조다. 그러니까 정조가 이 창덕궁 있지 않습니까? 비원. 그러니까 창덕궁, 그 다음에 그 창경궁, 여기 뭐 경복궁은 아시는 대로 대원군 때 만들어진 거고요. 대원군 때. 그 창덕궁에서 이리 나오면은 그 당시에 북촌, 그죠? 북촌은 이제 그 창경궁 옆이 돼서 전부 다 양반, 서울에 이제 사대부, 집안 좋은 사대부의 끄덕끄덕 하시는 집안 좋으시거든. <laughs> 그러니까 이 북촌에 이리 사시는 거고, 이순신 옛날에 장군처럼 집안이 약간 양반은 양반인데 집안이 좀 어렵고 힘들고 그러면 이제 이러면 어디 사느냐, 남산골에 살았더라고요. 남산골. 그건 이제 좀 가정 형편이 <laughs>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이제 나 같으면 이제 우리 김현철 박사는 원래 이제 집안이 그하니까 북촌에 사는 거고 나는 남산골에 사는 거지. 예, 그래가지고 이제 사는 건데, 그리고 정조대왕이 이렇게 이제 이 종로통에 가려면은 이렇게 이제 나와가지고 이렇게 걷다가 이제 종로로 이렇게 얘기하고, 여기 인사동은 원래 뭐가 많았더냐면 도화서. 그림 그리는 옛날에 이제 조선시대 도화서원 있잖아요. 이상 같은 데 보면 그런 거 나오잖아요. 도화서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장화원. 장화원은 노래 부르고 이제 춤추고 그런 분들이 이제 관리하는데.
그다음에 육조는 저기 이제 광화문 쪽에 육조라고 보면 됩니다. 판서들이 있는 거, 관청들이고. 그래 가다가 이제 백성들이 사는 걸 봐야 되니까 미복을 하고 이리 오다가 여기를 길을 건너서 이제 종로로 가는데, 종로에 그 당시에 육의전이란 게 있잖아요. 육의전이란 건 허가받은 사람만 옛날에 종로에서 장사를 할 수 있었어요.
예.
북에서도 지금 뭐 허가받은 사람만
예, 그렇죠.
장사합니까?
허가 받은 사람만 허가 받은 자리에서 장사를 할 수 있어요.
가게.
예.
이익은 남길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세금 내고요.
세금 내고. 허가를 받네. 그러면 그런 것처럼 여기에 그러니까 육의전이라는 데는 옛날에는 이제 무명, 명주, 뭐 옷이 대부분이고 그다음에 어물까지 해가지고 이제 국가에서 허락받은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 연속곡에 나오는 소위 말하면 대상들이야. 재력가들이야. 지금으로 보면 지금의 이제 저 돈 있는 최고의 돈 있는 사람들이죠. 그 육의전이 종로에 있어. 그 정조가 이제 와서 보면은 그 육의전이나 그 지방에도 주요 도시다, 진주다, 옛날에 이제 그 광주다, 진주다, 옛날에 컸던 상주다, 뭐 나주다 이런 데는 전부 다 그 시전. 그러니까 허가받은 나주 목사로부터 허가를 받은, 그 다음에 뭐 관찰사로부터 허가받은 사람만 장사를 할 수 있는. 그럼 나머지는 뭐 하느냐? 이제 난전이라 그래. 난전이란 건 조그만 막 과일 갖다 놓고 막 장사 국수 팔고 이런 집들이.
아, 소상인들.
조그만 소상인들이지. 근데 이제 1792년이면 18세기 말이잖아요. 19세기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의 상업이 점차 발전을 하니까, 점차 상업이 발전하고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 장사하는 수요가 많아진 거야. 인사동에 지금 막 온데 가게 하듯이 그게 많아지니까 우리도 하게 해달라 하는데 뭐 하고 싶고 돈도 벌고 싶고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옛날에 우리가 재벌 회사들 왜 저거 해주잖아요. 지금이 현대다, 뭐 지금 대한항공 문제 생기는 그 국적기 대한항공이다 이러면 이제 정부에서 허가 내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부에서 허가 내준 것만 크게 돈을 버는 거야. 일반 상인들은 돈을 벌 수가 없어. 겨우 국수나 팔고 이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요구하게 되지. 그러는데도 그걸 갖다가 지금도 그 비슷한 거야. 이 나라란 건 세월만 흘렀지. 역사는 진짜 과거와 현재와의 대화라. 그래가지고 보니까 정조가 정말 대단하신 게 신해 통공. 그냥 신해년에 그 하나로 그냥 다 그냥 허가를 해줘 버리는 거지. 근데 여기 육의전만은 시전이야. 우리도 이제 원체 뭐 아무리 그거 해줘도 뭐 삼성 없을 수 없잖아. 삼성, 현대 이런 거 없앨 수 없잖아. 그러니까 육의전만 하게 딱 해줬어. 나머지는 다 틀어버린 거야.
예. 그렇게 돼서 이제 정조대왕 여기 미행을 하면서 많이 다니시는 데고, 원래 인사동은 이제 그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인사동이라는 데는 그러니까 일제시대에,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여기 도화서원이 있고 장악원이 있고 이런 관청이 있고 뭐 예술을 하는 이런 분들만 있고 그러는데, 이제 일제시대에 들어와서 일제시대가 딱 되니까 제일 타격받는 1번 양반들, 북촌에 사는 사람들. 왜냐? 돈이 없어. 돈이 없으니까 집에 있는 그 뭐 판서, 참판, 참이 집안에서 돈이 없으니까 이제 뭐 갖다 파는 거야. 옛날에 선물 받은 것도 갖다 팔고, 뭐 향로도 갖다 팔고, 뭐 안 되면은 뭐 무명 이제 비단도 갖다 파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북촌에서 거기 팔던 장소가 여기라. 돈을 번 상인들이 와서 그걸 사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외선씨가 팔면 내가 사가는 거지. 그런 장소가 여기였는데, 그러다가 일제시대에 이제 1914년 정도 돼서 한 100년 인사동이라는 이름도 그때 생겼어요. 1914년인가. 그러고 이제 세월이 지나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보니까 그게 이제 크게 여기 장사를 막 하게 된 거죠. 장사를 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인사동이 커졌다가 요즘도 인사동에 재밌는 것 중에 하나는 지금 여기는 막 여기 인사동에 오시면 앞으로 오시면 요 통로 있잖아. 요 통로 다니지 마 있어. 인사동에 오면. 요 통로는 아까 내가 보니까 뭐 좋은 거 있다고 또 사더라고. 스카프. 그러면 여성들은 이건 뭐 영원한 자유야. 뭐 여성들이 그건 자유야. 뭐 사는 거야. 뭐 영원한 자유지. 그걸 남자가 못 살게 하면 그 남자는 그냥 헤어져야지. 그런 남자가 왜 사냐고. 여성의 자유인데. 쇼핑은 여성의 자유인데 그걸 못 살게 하는 남자하고 헤어져야지. 그걸, 아이고, 그걸 살면 안 되지.
못 사게 하는 게 아니라 사주셔야죠.
아, 사줘야 되나?
<laughs> 사줘야죠. 아니,
아, 더 머리가 아프네. 북에도 그래요?
아니요.
북에는 같이 벌잖아요.
여자들은 꼭 남자 말을, 남자가 하늘이에요.
북에서요?
예. 지금 남자 말을 다 듣고 살아야 돼요. 세월이 많이 바뀌어도 아직까지도 그냥 맞는 얘기예요.
북에서 그래요?
예, 지금 아마도 한 그 50대 후반 70대까지의 어떤 사고방식인 것 같아요.
아, 북에서 아직도 남자들 큰 소리 치고 삽니까?
예. 그럼요. 큰 소리 똥똥 치죠.
아, 나 그 자세히는, 나는 북에서 왜냐면 일을 같이 하니까, 남녀 간에 일을 다 하니까, 일하면은 여자가 세지잖아요. 지금 남쪽은, 예전에 남쪽도 남자가 셌거든. 근데 여성들이 뭐 직장 가고 일하기 시작하면서 요즘 다 여기 오신 조금 우리 이제 연배들이 다 좀 있으신 분들이잖아요.
네. <laughs>
꼼짝 못해.
진짜요?
왜?
네.
네, 뮤지컬 가수신데요. 아이돌 쪽에서도 오라고 해도 안 가시고요. 왜 안 가시냐 했더니 역사극 노래만 하시겠다고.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순신 그 바다, 이순신의 바다, 그리고 별의 여인, 선터, 그리고 문무대왕 등 이런 뮤지컬에 주인공만 하세요.
이순신의 바다. 예. 별의 여인 선덕. 예. 예.
주인공 역할만 하세요. 여러분 큰 박수로 다시 청해 보겠습니다.
네.
삼도 수군 통제사 이순신, 나라를 구하고자 하는 마음 일편단심이지만 나의 힘에 못 미쳐 백성을 비호하고 내 나라를 모욕한 내 놈들의 목을 벨 것이다. 하늘이여, 하늘이시여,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 나라는 어디로 가려는 겁니까? 슬퍼서 슬퍼서 땅도 울고 천지가 울더이다. 하늘이여 땅이여, 이 한 목숨 바치어서 나라 위한다면 나서리라 나서리라. 나보다 나라를 위해 죽어서라도 나라 지키리라. 하늘이여 하늘이시여, 하늘이여 하늘이시여, 이 땅의 충기에 정신이 살아있거든 부디 우리 조선이 살릴지어다. 내 나라 지킬지어다.
고맙고. 다음에 이제 뮤지컬 같은 거 있을 때는 특별히 우리 가까운 분들에게는 언제든지 또 연락이 좀 가도록 그리 하겠고, 지금까지 또 뮤지컬을 성공하는데 한 7회, 9회, 11회 가면은 우리 MBC 사후에 분들을 제가 한번 다 초청을 해서 여기서 한번 또 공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얘기도 하고 허락하신다면 우리 사후에서. 예, 예. 자, 그러면 미경 씨. 자.
네, 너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좋은 분들과 함께 좋은 자리 하는 것 같아서 너무 영광이고요. 북한에 대해서 궁금한 게 많으실 것 같아요. 북한에 대해 궁금하신 점 물어보시면 제가 솔직 담백하게 서스럼 없이 말씀드리겠고요. 그런 게 리얼 토크인 것 같아요. 되게 제가 이게 유튜브라는 걸 저는 되게 컴맹이에요. 잘 모르고 그리고 사는 게 바빠가지고 11명, 10명 다 모시고 오다 보니까 발로 뛰고 그 숯불구이집에서 뭐 불판 닦고 뭐 그 주말에는 500개에서 700개도 닦아봤고요. 감자탕 집에서 뚝배기도 들어봤고요. 제가 제일 처음에 왔을 때는 백미경이 노래하는 애라고 누구도 모르시지 않습니까? 하다 보니까 식구들은 다 모시고 와야 되겠고 해서 정말 많은 일을 하면서 그 월급 돈을 모아서 식구들 다 모시고 이렇게 오다 보니까 요즘은 그 통일부에서 제일 먼저 알아봐 주시고 공연을 주시고 MC도 할 수 있냐고 마이크만 주면 뭐 잘 놉니다 해가지고 발단이 돼서 공연이 하나 했던 게 3개 되고 3개가 뭐 30개 지금 뭐 3,000개 되고 이렇게 하고 공연하고 다닙니다. 그리고 그 이제 만나러 갑니다. 혹시 아시는 분들 거기에 나오는 지금 친구들이 제가 지금 통일 메아리 악단 단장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나오는 친구들 현주 아코디언 잘 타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그 얼굴 마담 아라 이만갑 나올 때는 되게 그 예쁜 얼굴만 나와서 백치미 뭐 이렇게 많이들 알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우리 아라가 연기를 많이 공부하고 있고요. 연기도 하고 연극도 하고 지금 그 드라마 촬영도 많이 했고요. 영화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무용을 발레부터 전공을 해가지고 하고 있는 엄청 당찬 친구예요. 이런 친구들이 한 11명 있어서 제가 이렇게 악단을 창단해서 그 입담이 좋은 이순실 언니도 <laughs> 무대에 세워놓으면 곧잘 그냥 완전 팬들이 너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악단을 그 이렇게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 단장을 맡고 있고요. 다음에부터는 서슴없이 저한테 어떤 게 궁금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담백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궁금한 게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저는 또 할 말이 너무 많아요. 하고 싶은 이야기 너무 많습니다. 네, 많이 물어봐 주세요. 그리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임진강 맑은 물이 흘러 흘러 내리고 무새들 자유로이 넘나들며 날건만 내 고향 북녘 땅 가고 봐도 못 가니 임진강 흐르마 원한 씻고 흐르느냐. 강 건너 갈밭에선 갈새만 슬피 울고 메마른 들판에서 풀뿌리를 캐건만 협동골 이상마다 물결이 춤추니 임진강 흐름은 막지를 못하리라. 내 고향 북녘 땅 가고 봐도 못 가니 임진강 흐름아 원한 씻고 흐르느냐. 임진강 흐르고 원한 씻고 흐르느냐. 고맙습니다.
좋아요.